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슈팅앤스핀 프리미어 데이 행사가 열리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스릭슨 클리브랜드의 신제품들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어? 기자님! 어, 안녕하세요. 아니, 언제 오셨어요?
어, 여기. <laughs> 네, 아까 와서 오늘 여기 론칭쇼 있어서 네, 오늘 피팅 받으면서 한번 지금 치려고 샤프트랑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럼 피팅도 하고 시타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오, 그럼 저도 한번 옆에서 구경을 해도 될까요?
아, 네, 물론이죠.
어, 알겠습니다.
네, 지엑스 파이브랑 지엑스 파이브 엘에스 모델, 세븐 이렇게 세 개가 나온 거죠.
예. 네.
네, 엘에스 모델이 원래 없죠.
없었죠. 야심차게 준비를 해서.
그쵸. 요즘 트렌드를 따라서.
어,
네, 그렇죠. 좀 스핀량을 적게 먹이는, 네, 그 모델이
네. 네, 스핀은
아,
좀 나왔고요.
적고 탄도는 그래도 높게.
네. 그렇죠. 탄도는 유지하면서, 네, 그런
아, 네. 음, 기대가 됩니다.
오,
모델이고, 세븐 같은 경우는 컨트롤을 하시기 편하게 만들어놔서, 네, 맞습니다.
더 콤팩트해진 거네요. 네.
음,
모든 커스텀 샤프트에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아, 그래요.
아이언까지도 추가 비용이 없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어떤 샤프트를 끼셔도 추가 비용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어, 음.
오, good shot.
아, 네, 여기가 볼 피팅, 피팅 존인가 봐요?
이야, 볼을 피팅을 하다니.
이번에 팔 세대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그 라인업이 하나 더 추가됐거든요.
음,
챌린지에 앞서서 공을 하나 추천을 해드릴 건데, 원래 공을 선택하실 때 좀 부드러운 걸 선호하시는지 딱딱한 걸 선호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부드러운 게 좋습니다. 네.
이번에 피지에이 투어 선수들이 약간 좀 적극적으로 개발에 참여한 이 다이아 공으로 오늘 챌린지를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이아로 한번 챌린지를 도전해 보실까요?
네. 아, 네, 다이아몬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이 예쁘죠?
이걸로 도전. 네.
다이아몬드 좋아하세요?
<laughs>
<laughs>
어, 어? 와! 챌린지 성공했어요! <laughs> 와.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드라이버를 집중적으로 좀 살펴봤잖아요.
네. 네, 네.
이번 좀 다른 채도 한번 볼까요?
어, 새로 나온 All New 알티에스 식스 ZIPCORE 모델입니다. 열아홉 개의 그루브는 그대로 동일하고요. 이제 그루브와 그루브 사이에 마이크로 그루브가 수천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클럽이 임팩에 들어갔을 때 추가적인 스핀의 구현과 이제 비가 오거나 아침에 이슬이 맺혀 있을 때 볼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벙커샷인데 먼저 벙커샷이잖아요.
어, 네.
예, 여기가 챌린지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들었어요.
네, 이제 벙커샷을 턱을 넘기셔서 온그린을 시키시면은 미션 성공입니다.
아, 그래요.
이번엔 제가 한번 도전해볼까요?
아, 네.
성공! <laughs>
성공.
성공!
네.
기자님, 여기도 챌린지를 도전하는 곳인데요.
네. 네.
붙이거나 넣거나. 어.
저희가 미션 다 성공하면서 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놓칠 수 없죠.
놓쳐도 이 경품을 확보했습니다.
<laughs> 그렇긴 한데 이겨야죠.
<laughs> 그러나 그쵸.
네.
성공을 꼭 할 수 있도록 한번. 그럼 저부터요?
기자님부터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챌린지가 또 남아있답니다.
아, 그래요?
붙였으니까 이제 넣어야죠.
네. 아.
네, 퍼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이게 열 개를 넣어서 다섯 개를 넣어야 성공이래요.
음. 아, 네.
한번 도전해보시겠어요?
아, 네. 누가 먼저 할까요?
아, 기자님 먼저 하셔야죠.
아, 그래요?
네.
아, 나중에 하는 게 유리한데.
<laughs> 아. <gasps> 오! 성공! <laughs> 네.
네, 이렇게 해보니까 아, 확실히 구름이 잘 보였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또 퍼팅 연습장에서 아예 divide ball로 연습을 하니까 연습 효과가 훨씬 좋은 것 같고, 예, 저희 나머지로 좀 더 연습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저는. 네.
연습 좀 더 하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갈까요? 연습하러? <laughs>
일월에 이어서 스릭슨과 클리브랜드에서 신제품이 클럽과 볼 그리고 웨지가 나왔습니다. 브룩스 켑카가 저희 메인 선수인데 그 선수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해서 의견을 받아서 제품을 만들었었고요. 꼭 이 장소가 아니어도 모든 특약점에 시타채에 다 준비해 놓았으니까 체험하시고 비교하셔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채도 이렇게 좀 피팅을 해보고 볼도 피팅해보고 쳐보기도 하고 레슨도 받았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기분이?
깜짝 놀랄 만한 런칭쇼였고요.
어.
네, 이렇게 트렌디한 곳에서 마치 풀 패키지 같은, 어, 이런 장소에서 이런 런칭쇼를 한다는 게 상당히 신선했고, 네, 아, 이걸 다음에 사서 한번 쳐보고 싶다.
음. 음. 아, 직접 해보고 싶다.
네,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한 대단한 시간이었습니다.
<gasps> 음, 진짜 이 풀 패키지라는 단어가 딱 어울리는 그런 행사였던 것 같고요.
음. 음.
자, 이렇게 골프 이슈가 있는 곳에는 언제든지 저희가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음.